자, 합니다. 우리가 오늘 할 것은 68페이지 이어서 밀도.
쌤, 어디다 써요?
네.
분석이네.
어디다 쓰냐고? 생활 속에,
어디다 쓰냐고?
아니, 이거 어디다 쓰냐고요.
생활 속에 이거 배워서 어디다 쓰냐고? 배워서 어디다 쓰냐고?
어차피 필기할 것이야 모르면 되잖아.
뭐 쓸 데가 없어?
쓸데 없다는 거죠?
아, 쓸 곳이 없긴 해.
쓸 거 없잖아. 쓸 거 없잖아, 이거 밀도. 이거 배워서 뭐 하냐고.
예.
쓸 데가 없는데.
얘가 쓸데기 없다고 하기.
쓸 데가 없어, 쓸 데가 없어.
알겠어요.
갑니다. 전에 했던 건데 밀도 이제 우리 국어적으로 하면은 아니 우리가 가볍고 무겁고 가볍고 무겁고 하는 정도가 뭐라고?
가부. 응.
밀도.
밀도.
이거 이것을 구하는 식은 얘는 밀도는
밀도가 작고 크다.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
그죠? 부피분의 질량으로 구한다. 이거
근데 질량분의 부피도 있어요.
그것이 뭐야? 그것이 밀도분의 1 역수하면 돼.
그럼 독립.
아, 그래요?
일단 밀도인데 얘는 그 단위가 딱히 뭐 따로 없어. 없어서 우리가 이제 자주 쓰는 것이 뭐냐면 얘는 뭐 그람 per 밀리리터 쓴다고, 또는
킬로그램, 리터.
파운드.
뭐 그람 per 뭐 세제곱 센티미터 쓰는 거 이것들. 이렇게 좀 이런 조합을 좀 잘 쓰는데 왜 그런 거냐면 이게 조금 이만해 이만한 건 이다 보니까 질량이 이거 크게 안 나간다고.
저 L이에요, 쌤. 그럼
그람 per 밀리리터.
아,
애기 아니고 밀리리터. 그러니까 이제 그 크기에 따라 부피에 따라서 이제 양이 얼마큼, 아니, 질량 얼마큼 되는지 쓰다 보니까 주로 이제 그램 잘 써, 그램. 그래서 우리 할 것이 뭐냐면 이제 래프 그래프.
왜 저러지?
또 얘들 문제. 자, 밀도가 크면 가벼워 무거워?
무거워요.
무거워요.
무겁고, 무거워서 가라앉고, 밀도가 작으면 가벼워서 뜨는 거, 위에 있는 거.
가벼워요.
구려.
쌤, 그러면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아, 부력이 약간 달라. 부력 달라.
제가 가벼우니까 저는 물속에 들어가면 뜨나요?
무거운데?
제가 뭐라고?
에? 아니야, 가라앉아.
제가 가벼우니까.
다시 지금 어?
가라앉아.
제가 가벼우니까요.
이거부터 오류.
아, 오류이다.
근데 떠오르면 지방 많은 거네.
가벼웠다라고 하면은, 가볍다라고 하면 가정.
아니, 가정하지 않고
저는 가벼워요.
이 장민석은 진짜 가벼워.
실제로 가벼우니까.
그냥 가라앉아요.
어? 제가 지금 그렇게 무겁다는 소리세요?
어.
저는 가벼워요.
근데 위로 오르면 지방이 많고 아래로 내려가면 근육이 많대.
인정. <laughs>
나 선생님한테
선생님,
네.
이제 들어보라 했거든.
선생님, 그러면은 기체 중에서 밀도가 제일 낮은 게 수소인가요?
아, 그래, 수소? 가장 가벼운 기체가 수소고, 두 번째 가벼운 것이 뭐냐면
그거는 뭐야?
어디 아파?
헬륨. 헬륨.
이름 봐봐.
헬륨 마시면 목소리 변하는 게 왜 그래요?
봐봐요.
어?
헬륨 먹으면 목소리 변하던데.
궁금하죠?
네.
저
한번 먹어봐.
나중에 그것은
내가 먹어볼게.
금요일날 봐야 될 거 아니야.
그 뭐냐, 그 뭐지? 그거 대학교 들어가서.
얼마나 했는지 알겠다.
주무신다, 주무신다, 주무신다.
지금
주무신다. 주무신다.
자, 갑니다. 준비.
주무신다.
시. 우리 오늘 할 거 많아요?
네가
아, 얘들아, 진짜 얘들아, 그만.
이게 제일 문제야.
애들 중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아웃.
잘 봐. 먼저 우리 그래프인데, 자, 그래프는 무엇을 먼저 보는 거냐면 X축, Y축. 이것이 무엇인지 먼저 확인. 이것은 우리가 얘를 부피라고 하고, 안 보는구나.
피부, 피부.
얘는 이제 우리가 질량. 그러면은 잘 보시오.
아, 유행하는군요.
이것을 이제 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그리나요?
못 그리잖아.
그래야겠죠.
그렇죠. 그 개조가 그리는 겁니다.
그래야지.
선생님 이거 안 그리면 안 되죠? 그렇죠? 안 그리면 안 되죠.
안 그리면 안 되죠.
이제 정육면체 모습으로 이렇게 바둑판
몇 개예요? 5 곱하기 5인가?
적당히 적당히. 그래서 4, 4, 4, 4, 4. 부피를 우리가 쉽게 이제 1, 2, 3, 4, 4, 4. 단위가 이제 그 세죠. 밀리리터 쓰죠. 밀리리터 쓰죠. 다음에 얘도 이제 1, 2, 3, 4. 단위는 이제 그람, 그람 해주면 돼요.
그럼
와, 저거.
라고 할 때 자 보면은 이제 우리 좀 봐야 돼요. 그러니까 임의로 살짝 조금 뿅, 뿅.
그림 잘 그리신다.
<laughs> 내가 이제 그 너네들 알려줘 모르지만 이제 미대 갈 뻔한 사람이죠.
미대 갔다가 실패했나?
아직 안 가봤다, 안 갔다고 아직.
다행이네.
네, 미대 갔다가 그 실패하면 다른 사람이 된대요.
어?
정치인. 슬랍. 그
일단은 이제 얘를 이제 A, B, C,
그나치.
그르나다 또 네.
안녕하십니까.
어느 나라 말이지?
D, E 이라 하면 그죠? 잘 봅니다.
저 그 러시.
저쪽 나라 사람.
그러니까 어려운 것은 아닌데 애들 뭐 다 틀려 이제.
저 중국 사람.
<laughs> 저 축구 다니잖아.
자, 하는 거 잘 봐, 하는 거. 우리 시간 많아요. 뭐 남아서 뭐 다 쓰면 돼.
없어요, 없어요. 시간 없어요.
먼저 A 밀도 구할 때는 밀도가 뭐 어떻게 구한다고?
질량분의 부피가 아니라 부피분의 질량.
부피분의 질량.
그렇죠. 그래서 A에 대한 부피 1 나오고, 그럼 단위가 밀리리터고, 질량은 어떡하지?
3.
너 딱인데?
3
아, 아무튼 A는 부피가 1일 때 그때 질량이 3 나가.
그럼 3이네.
그래서 1분의 3에서 3 나오고,
제가 지금 무슨 소리시죠?
아.
밀도 구하는 거 어떻게 구한다고?
부피분의 질량.
A는 부피가 얼마야? 부피 1, 1, 1.
예.
그래서 질량은 얼마?
3이요 그럼 제 밀도가
3. 1분의 3.
버림표.
그래서 3, 3, 3 나오고.
그래서 3.
그래.
알아요.
다음에 B는 밀도 어떻게 구할까?
밀요 2분의 3이에요.
허리표. 나 야구장 갈 때마다 맨날 허리를
2분의 4.
부피가 2일 때 그때 질량 3이에요.
내가 조정이야.
2분의 3.
2분의 3.
그러니까 일단 소수 말고 분수 쓰죠. 쓰면 되고. 그 다음에 C는 밀도가
1.
3분의 3.
얼마?
1.
1.
3이고 3, 그죠?
1.
1, 1 나오고. 다음에 D는
3분의
3분의 2.
3분의 2 나오죠? 그죠? 3분의 2 나오고. 잘 쓰는 거. 다음에 E는 1분의 1 나오고 1 나옵니다.
2. 1.
라고 할 때 밀도 또한 물질의 특성이다. 나 문제.
아하.
그럼 여기서 같은 밀도, 다시 말하면 같은 종류의 물질로 볼 수 있는 거 누굴까요?
C.
2랑 C.
C.
C하고 E 같은
2C.
그냥 박수 친 사람.
아니,
C, C.
C, C.
반대하면 안 돼요.
난 손 들고 말하는 줄 알았어.
E C.
이씨.
에라이.
우리 시간 많아요.
아, 죄송해요.
아, 없어요.
그래서 두 개가 이제 같은 밀도, 그러니까는 같은 종류의 물질을 볼 수가
어디 약한가?
아, same, same,
있는 거.
같은 기울기네 딱 보니까.
same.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좀 더 빨리 하려고 하면은 우리 할 때마다 맨날 숫자 다 값을 다 구하고 하면 너무 시간 많이 걸려요. 잘 보세요. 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냐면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laughs> 파란색이다.
선생님, 민주당
파란색이다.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오늘 나 주식이 파란색이다.
선생님 옷. 와,
좋은 거예요?
아니.
엄청 안 좋은.
엄청 안 좋은 거, 엄청 맞아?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거.
저번이 아닐 것 같아. 네, 저점 매수.
떨어지는 게 왜 파란색이야?
이제 더 이상 내려갈 곳은 없다.
올라가면 빨간색, 떨어지면 파란색.
올라가기만 한다.
오!
우리 내려올 곳이 없어 둘은.
자, 또
쌤 빨간색.
넌 있잖아.
떠는구나.
아, 얘들아.
난 없어.
오늘 뭐냐, 다 같이 죽자. 다 같이 그냥 밤새도록 그냥.
아, 쌤 에바예요.
애 본다고?
선생님 이미 제 주식은
에바이.
자,
접었어요.
진지.
에바이.
접으면 안 돼요.
쌤 접으셨어요?
다시 잘 펴야죠. 펴서 이제 다시 올라가도록 해야 돼.
켜져요? 죄송해요.
펴지기 바란다. 자, 합니다.
죄송해요.
어?
자, 잘 봐. 뭐 하는 거냐면, 봐봐. 원점이랑 그리고 점을 지나는 직선 그려. 됐나? 봐봐. 먼저 마음속으로 잘 그려. 그래서 여기 지나. 또 지나가, 지나가. 쭉 그어. 그러면 돼.
진화할게요.
어휴. 그러면 되고, 또 원점 지난 직선 그어봐.
진아.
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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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어. 안 나. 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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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어. 됐죠? 다음 또 이제 그어, 그으라고 그어. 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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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어. 미안, 미안. 소리.
선생님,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서요.
아하. 불편해요.
지금 이렇게 됐는데.
<laughs>
잘 알고 있네.
다음 냅둬.
너 마음속으로 그리려 하지 않았어.
다음에 또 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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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어. 됐나? 오케이?
S
되십니까?
네.
I
라고 할 때 그때 그 기울기가 그 문제가 수학에서 그 배우는 기울기, 어? 어떻게 구하게?
가세, 가세.
저 기울기 구하는 이제 방법의 정의?
Y분의 X.
아, X절편분의 Y절편.
정의. 아, 절편보다는 이제
선생님.
Y축분의 X축.
선생님.
아, 기울기에
이거 x1 마이너스 x2분의 y1 마이너스 y2.
그게 뭐냐고. 그게 뭐라 그래? 우리가 한글로 하면은 그것이
절편.
몇 콤마 몇, 몇 콤마 몇, 기울기.
뭐냐면 저 x 증가분 분의 y 증가분.
증가량 x분
증가량. 그 증가한 정도 그것이 뭐야? 기울기라고.
기울기.
그 완전 절편 맞잖아. 절편도 맞네.
아, 절편이 이제 맞는 그 지나는 거죠. 절편인 건데. 또 보자.
이거
자, 그럴 때 보면 자, 이때 기울기인데, 맞나? 물론 전부 다 원점 다 지나야 돼. 원점 안 지나면 안 된다. 원점을 지나는 이제 직선 기울기인데 같은 기울기인 것은 나 같은 빼먹었다. 미안하다. 한 가지 먼저. 자, 여기서 먼저 그 기울기 의미가 뭘까? 기울기의 의미.
기울어져 있는 정도.
아, 여기서 기울기의 의미 중요한 거
기울어진
아까 말했던 거.
기울어진 민찬이.
뭘까요?
같은 물질을 찾기 위해서.
그래서 먼저 사실 기울기 구하는 그 방법이 뭐라고?
Y축과 X축 이동한 정도. 일정하게 움직이는 정도.
그 정의가 뭐라고?
증가량, Y축, X축의 증가량 분의 Y축의
부피분의 질량.
어려 어려 어려.
증가량.
합체하면 뭐냐면 우리가 이제 기울기 구하는 공식은 X 증가분 분의 Y 증가분인데 말 좀 줄이면 해봤자 X축분의 Y축이야. 입증하신다.
X축이 뭔데?
지금 수학 시간인가요?
X축.
지금 왜 그러는 걸까?
죄송해요.
X축이 지금 뭐야?
그럴 수 있지.
부피고 Y축이 질량이고.
야, 서연이잖아.
그래서 X축분의 Y축이라고.
괜찮아.
나?
네.
괜찮아.
오늘 시간 많아요?
괜찮다고. 괜찮아.
준비됐나요?
괜찮다니까.
아니, 안 됐다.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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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진짜.
뭐 시간 많네?
빨리 배우고 싶네요, 저는.
내가 서연이잖아.
준비됐나요?
아, 정말.
네, 네.
선생님.
자, 우리 그 이제 기울기인데 보면 해봤자 얘분의 얘라고. 그게 뭐야?
얘분의 부피분의 질량.
부피분의 질량이라고. 이것이 뭔데? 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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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도.
밀리미터 분의 그램. 밀도를
얘분의 얘다. 됐나?
부피분의 질량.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기울기 의미 뭐라고 해? 밀도를 의미한다. 밀도 의미한다.
아, 똑같네.
중요한 거. 됐나? 그래서 기울기 크면 밀도가 큰 거.
작다.
기울기 작으면 밀도가 작은 거.
아, 그럼 똑같은 거예요?
어?
기울기랑 밀도랑?
아니, 기울기 의미.
아, 기울기.
그럼 바로 이 그래프에서 되나? 여기서 보면은 기울기 의미가 이? 뭐라고? 밀도 의미한다.
또.
알겠나 모르겠나?
알겠습니다.
우리가 과학할 때 보면 너네 지금 중2지만 대충 뭐 빨리빨리 끝나버리면 좋은 것이 없어 그냥.
맞아요.
그래서 지금 너네 밀도 배울 때가 지금밖에 없어. 나중에 안 배운다? 안 배우는데 밀도에 대해서 설명은 또 그러니까 밀도 포함한 그 어떤 다른 거 설명도 다 나간다고. 그래서 밀도가 무엇인지 모르면
와우.
판타지.
설명해줘봤자 밀도 뭐 어쩌라고 하면 그때부터 모르는 거.
아, 저 들었어요. 밀도는 그때부터 모르는 거라며요.
그래서 밀도 구하는 식이 뭐라고?
부피분의 질량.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부피가 X축, 그다음에 이제 질량이 Y축이니까 그래서 기울기 의미가 뭐라고?
오.
밀도 의미한다. 그래서 지금 떠봐. 같은 기울기인 것은 똑같은 밀도인 거. 그래서 뭐 똑같은 물질이다 볼 수 있는 거야.
아,
그래서 이것을 참고로 얘들아 물만 좀 기억해. 물만. 물이 밀도가 1g per 밀리터야. 아이고.
그러면 저 E랑 C는 물인 거예요.
나? 참고로 이제 물일 거다. 물일 거다. 뭐야? 그래서 이것이 만약 물이라고 하면 그러면 A랑 B는 물보다 밀도가
적다가 아니라 크다.
크지. 그래서 얘보다 기울기 더 크니까 A랑 B는
기름이.
아니, 이거 쓴 거예요.
물보다 밀도가 더 크니까 더 가라앉아?
물. 가라앉아.
가라앉아. 물이 가라앉아. 물은 섞이지 않고 가라앉는 거. 다음에 B는 물보다 밀도가 작아서 물에
맞아요.
떠.
뜨는 거.
맞아요.
기름?
기름 맞지, 기름. 이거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그 원점 지난 직선을 잘 그리면 되는데 억지로 휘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
안 돼.
애들 보면 뭐 이래. 억지로 됐다.
<laughs> 나다.
뻥 같죠 이거? 이런 애들 꼭 있어, 이런 애들이.
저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 나오면 우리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 일자로 된 펜 딱 개수 딱 그으라고. 나? 오케이? 그거면서 좀 잘하면 돼.
참고심.
문제 안 되겠다.
문제 하나 내고 갑시다 이제.
확인 문제, 확인 문제.
인화, 인화.
오, 예.
괜찮아요.
확인 문제. 아, 질량 스페요.
질량 부피.
그냥 저거 문제니까 안 그려도 돼요.
아,
어?
저건 문제니까 안 그려도 돼요.
너 좀 이따 보자.
봐, 봐.
너무
자, 여기서 문제 기울기 의미 뭐게?
키티.
확인 문제 기울기 의미 뭘까요?
밀도.
아하하하.
P분의 질량.
뭐게? 다 뭐게?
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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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울기 의미 뭘까요, 여기는?
밀도예요.
아, 이거 애들 망했어요.
아, 선생님! 그 밀도분의 1. 맞죠?
말했잖아.
반대잖아요.
기울기 구하는 거 어떻게 구한다고?
아, 그렇네.
X축분의 Y축.
얘분의 얘라니까?
오, 밀도분의
밀도분의 1.
얘분의 얘라고. X축분의 Y축이라고.
질량분의 부피?
쪼까 얘기했잖아.
그럼 질량분의 부피라고. 이게 지금 뭔데?
밀도.
밀도분의 1.
밀도 역수. 밀도분의 1이다. 밀도분의 1이에요. 됐나? 오케이? 됐나? 또 우리가 그냥 외우는 것이 아니고 똑같아. 기울기 의미니까 기울기 어떻게 구하는지 봐야 돼. 어? 무조건 외우고 무조건 다 본다. 외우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무조건 외우는 것이 아니고. 어? 문제 그럼 A랑 B에서 밀도 누가 더 클까요?
B.
A.
B, B,
왜 B요?
아니에요. A가 더
역수니까.
A, B에서 밀도 누가
커요.
B, B 아니야.
더 크게?
A가 더 커요.
B, B,
A A.
B.
B 아니에요?
A 아니에요.
B, 아, 이건
반대잖아요.
밀도 큰 것은 누구야?
진짜, 진짜 B다, 이거는.
아, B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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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다.
이건 B야.
자, 얘는 질량 부피이고 라고 할 때 기울기 의미가
역수니까.
아, 그러네.
뭐라고? 밀도. 그래서 기울기 큰 거면 밀도가 더 큰 거야.
반대로네.
더 무거운 거.
아, 그럼 B네.
아, B다, B다.
역수 거꾸로.
Always
그러니까 B가 밀도가 더 크다. 더 무겁다는 거.
너 왜 크냐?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또 알 수 있냐면 봐봐. 밀도 구하는 식이 뭐라고?
부피분의 질량.
부분의 질량.
그래서 똑같은 부피일 때 그때 질량이 누가 더 많이 나가는지 보면 돼. 어떻게 하면 보냐면 봐봐. 이렇게 똑같은 부피야. 또 그어봐. 지금 거기 보죠? 두 개의 점. 이 점 보면은 A랑 B에서 부피 누가 더 많게?
B요.
네?
아, 부피는 A예요.
부피 누가 더 많아? 부피.
A 아니에요.
B 아닌가?
A, B.
부피 누가 더 많아? 부피.
A.
똑같아요.
똑같다.
아, 뭐야.
네.
똑같은 Y 값이니까. 나?
What?
똑같은 부피인데 질량은 누가 더 많이 나가?
네.
B요.
B.
뭔지 알죠? 질량은 X 값인데 X 값이 누가 더 커? B가 더 크다고.
몇이네.
그래서 똑같은 부피일 때 그때 B가 질량이 더 많이 나가니까 B 밀도가 더 크다.
그럼 예.
더 무거운 거.
49분.
이것을 너네가 이제 봐야 되는데 애들은 이거 안 봐요.
누구냐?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려운 걸 해야 돼요.
나야.
지금 잘 해두면 나중에 고등학교 때 편하고 하니까 지금 열심히 공부하고.
근데 고등학교 나와요, 이거?
아니,
밀도에 대해서는 딱히 이렇게 안 배워. 안 배우는데 이거 바로 물어봐. 이렇게 간혹 가다. 물어봐.
그냥
애들이 뭐야 안 배우는데? 망했어요.
<laughs> 망했다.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지금 해야 돼.
선생님, 그럴 땐 과학 선생님 찾아가면 돼요.
뭐야, 튀어나왔어.
아하, 시험 볼 때.
뭐야?
어?
줄 때
나왔는데
시험 볼 때
뭐가
어떡하지?
교무실 못 들어가죠.
튀어나왔어.
그때 보면 시험 다 끝나고 다 일주일 때.
뭐지?
전화 찬스.
아, 시험 본 동안에.
이거 너
전화할게요.
전화 찬스.
띠띠띠 띠띠 여보세요.
그냥 잠깐 화장실 가고 전화하고.
쌤 수능 볼 때 전화할게요.
오!
아인슈타인한테 전화 받아요.
수능
이
사고다.
네.
고고고.
아, 잘못 발전.